애플이 올해 심박수 측정 기능을 탑재한 차세대 무선 이어폰 에어팟 프로3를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24일 뉴스레터 파워 온을 통해 애플이 올해 새로운 에어팟 프로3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신제품의 핵심은 심박수 측정 기능입니다. 애플은 올해 초 출시한 파워비츠 프로2에 이어 기능을 처음 도입했는데 양쪽 이어버드에 LED 광학 센서를 탑재해 초당 100회 이상 빛을 쏘아 혈류 변화를 감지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측정된 데이터는 아이폰 건강 앱과 연동돼 운동 기록에 활용됩니다. 에어팟 프로3 역시 애플워치의 심박수 감지 기술을 기반으로 할 전망입니다. 파워비츠 프로2와 애플워치를 동시에 착용한 경우 기본적으로 애플워치 데이터가 우선 적용되는데 이런 구조가 에어팟 프로3에도 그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애플은 새 에어팟 프로3에 향상된 음질, 강화된 액티브노이즈캔슬링, 디자인변경 등을 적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에어팟 프로2는 2022년 9월 첫 출시 이후 지난해 9월 USB-C 충전 케이스와 일부 기능 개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된 바 있습니다. 심박수 측정까지 가능해지는 에어팟 프로3, 단순한 무선 이어폰을 넘어 헬스케어웨어러블 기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